신앙생활 하면서 십일조를 안 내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거야 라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말의 근거가 바로 구약성경 말라기서인데요. 그 때문에 십일조를 꼭 내야 복을 받고 안 내면 뭔가 큰일 날 것 같은 부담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그런 말이 나왔을까요? 말라기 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의 것을 도둑질했다. 그것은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다." 그리고 약속하시죠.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를 시험해봐라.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않나 보라." 이 구절만 보면 십일조는 의무다, 안 내면 도둑질, 내면 축복이라는 간단한 공식처럼 보여요. 실제로 이 가르침은 오랫동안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사역을 확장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 이후 율법이 아닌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핵심은 단어의 진짜 의미를 파헤치는 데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다 라는 것은 회계장부처럼 수입의 십 퍼센트를 안 냈다는 뜻이라기보다 내 삶의 주인이 나라고 착각하는 마음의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내 돈, 내 시간, 내 능력, 이 모든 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고 모든 걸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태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깨는 영적인 도둑질이라는 거죠. 둘째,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라 라는 말씀은요. 당시 창고는 공동체를 위한 공적 자금을 모으는 곳이었어요. 오늘날로 바꾸어 말하면 내가 속한 교회가 선교나 구제처럼 세상을 섬기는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책임을 다하라는 뜻입니다. 억지로 내는 돈이 아니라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동참하라는 초대인 셈이죠. 마지막으로 가장 오해하기 쉬운 복을 쏟아붓겠다라는 약속. 이건 십만 원 헌금하면 백만 원으로 돌려줄게 하는 식의 투자 계약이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돈에 얽매이고 걱정하는 삶에서 벗어나는 자유함, 나눔을 통해 경험하는 기쁨과 만족감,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먹이신다는 것을 경험하는 깊은 신뢰를 의미해요. 훨씬 더 크고 놀라운 영적인 복이죠. 결국 말라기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돈을 내라고 압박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렇게 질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목소리입니다. 너는 지금 무엇을 가장 신뢰하고 있니? 내 통장 장원이 아니면 영원한 공급자인 나 하나님이니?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그 감사함으로 내 시간과 재능, 재물을 어떻게 기쁘게 나누며 살아가고 있을까? 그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진실한 삶의 대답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온전한 헌금이 될 겁니다.